통로 끝에 하나, 왼쪽 방에 하나. 왼쪽 방에 입구에 그거 티모 덧 있어요.
오케이.
Must recover the defuser.
오, 뭐야, 개꿀.
오케이. 티모였죠? 잠깐만 이상한데 내가.
15 seconds left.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 10 seconds left.
이거 설치 아니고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1대1. 잡으면 되나?
우와, 미친.
어우, 나이스.
4 eliminated.
와, 또.
썰었다. 아, 그래. 내 방 뺏어서 죽였으면은 이런 거 정도는 해야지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패스트피킹 혹은 숄더피킹이라고 불리는 peeking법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peeking법은 공격팀, 수비팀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peeking법은 어떻게 사용하느냐, 이제 이런 식으로 벽을 하나를 두고 줌을 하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빠르게 적의 위치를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는 방법입니다. 이거는 이제 솔직히 조금만 연습하시면 쉬워요. 요 벽을 기점으로 우측으로 기울기를 하면서 오른쪽으로 확인한 다음에 다시 좌측 기울기와 동시에 왼쪽으로 빠지는 방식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요거는 실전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제가 만약에 이 B 사이트 안에 진입을 해야 하는데 드론이나 뭐 어떤 드론이 다 날아가고 어떻게 정보를 확인할 수 없는 상태가 되었을 때 제 캐릭터가 이제 gunfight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일 때 쓰면은 좀 좋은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. 일단 여기서 제가 헤드라인을 조준하면서 천천히 걸어가면서 진입을 합니다. 자, 이 정도까지 확인했으면 지금 이쪽 왼쪽에는 적이 없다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. 그럼 이제 적이 오른쪽 편에 있다는 건데, 그때 확인을 하고 이렇게 재빠르게 확인을 합니다. 그러는 다음에 이게 실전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적은 제가 이제 갑자기 나타났다가 갑자기 사라져서 총을 몇 발 쏘는데 저렇게 총을 쏘다 멈추는 그 타이밍에 나가서 쏘시면 됩니다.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방 안에 있는 듯? 디퓨저 하는 게 안 나요? 와!
Op 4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개점.
Op 4 eliminated.
그러면 킬게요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 You must recover the defuser.
어, 뭐야, 아! 그 방 안에 last. 예. 위치 옮겼는지 모르겠어요. 오케이.
추적당하고 있고.
One Op 4 remaining. Friendlies victorious. Hostiles eliminated.
かっこいいね、ハニーさん。
어, 와이어 한 더 탄다.
Op 4 has located a bomb. You know what to do.
어그로 똑바로 좋아?
아, 그 좀 바로 머리 위에 있거든? Ping 찍어둘게. 아, 아. <laughs> 있다. 있다, 있다. 어, 온다. <laughs> 그 어그로 멀리 떨어져서 어그로
One Op 4 remaining.
내 하나밖에 없다. 내 하나밖에 없네.
옥상이야?
예.
네.
어디 갔노?
안 보인다.
갔나? 옥상에 던져볼까? 미친, 야 카메라 없어가지고 <laughs> 밖에 가서 카메라 펼쳤다 씨. 이거 떼기는 좀 힘들 것 같아.
Mission success.